무릎이 통증이 있었고요. 걷지를 못했어요. 예, 하얘고.
안쪽은 하얗고 여기가 볼록 들어갔죠.
예, 그죠.
이 뼈가 죽어서 푸석푸석해지고 연골도 손상이 됐던 거라 아팠던 거예요.
예.
근데 원인이 이런 연골 손상보다는 뼈가 부어서 아프기 때문에 이 뼈 죽어있는 뼈에다가 저희가
그러니까 이 관절 내시경을 봐서 통증의 가장 큰 원인이 뭔가를 봐야 되는데 심하죠? 방법이 없어서 환자분이 고민 많이 하시는데 아까 엠알아이 볼 때 가장 큰 문제는 염증은 다 제거를 했고요. 여기 부분은 딱딱하잖아요. 같은 부위인데 근데 이 부분이 어때요? 이렇게 연골이 붕 떠 있죠? 여기가 아까 말한 뼈가 죽어 있는 부분이 덮여 있는 부분 맞죠? 다 연골이 이게 다 죽어 있는 거예요. 뼈도 죽어 있고 다 떨어져서 이렇게 있는데 다행히 이게 관절 내시경은 막 피가 나고 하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 보신 분은 어쩔지 모르지만 이게 뭐 그렇게 뭐 그런 건 아니니까 그래도 다행이에요. 뭐 인공관절만 보이지 않으면 피가 나고 그러니까 그러는데 아까 엠알아이 봤던 물주머니 같은 게 이런 거예요. 하얗게 보이죠? 이런 거. 요 주위 부분이 뼈가 죽어 있는 거라 여기서 약을 넣어서 뼈를 재생하려고 합니다. 요게 이제 이, 이렇게 뼈를 대체하는 뼈 대체제거든요. 이런 것을 걷다 하는 게 이제 노하우예요. 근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건 조금, 어, 조금 보시는 분들이 좀 겁날지 모르, 겁날 건 없어요. 하긴 여기 하얀 부분이 약간 물주머니 부분이거든요. 여기다가 이런 장면들을 저희 우리나라 유튜브는 아니지만 미국에 있는 그런 유튜브를 보면 많이들 볼 거예요. 여기다가 아까 그 약을 쭉 넣어서 뼈가 재생될 수 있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건데 저희가 이거 이렇게 약을 넣고 개발하는데 한, 한 달 반 고생했어요. 이 구멍 두 개다가 아까 그것도 집어넣고 이게 들어가면 다음날 걸을 수는 있습니다. 걸을 수 있고 이게 한 두 달쯤 되면 이제 뼈로 이렇게 좀 대체되면서 통증은 많이 좋아집니다.
이렇게 보세요. 빨갛죠, 여기가. 이게 다 염증이에요.
아, 거기요.
원래 이렇게 안 보여야 돼. 노랗게 보여야 돼.
어.
하기 걷어내기 전에 보세요. 빨갛게 보이죠, 이렇게. 이게, 어, 이게 다 염증이 와서, 왜냐면 이 하얀 거 보이죠?
아, 거기가.
이게, 아니, 이게 무릎에 있는 건데, 이 하얀 게 연골 찌꺼기 돌아다니는 거예요.
그건 이제 뼈죠. 어. 어.
그러니까 자꾸 물 차는 거예요, 이렇게. 이런 걸 때 물 차고, 그냥 단순 물이 아니라 염증이 쫙 와서 이렇게 빨갛게 아팠던 거예요.
음.
그러면 여기서 더 나쁜 물질을 품어서 연골을 더 손상시키는 거예요. 뼈를 녹이고 해서 이걸 이렇게 정리하고 깨끗하게 정리됐잖아요.
네, 정리하고.
빨갛게 없어졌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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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거 하고 뼈 재생을 했던 거예요. 기억나세요?
예, 뼈 재생.
그래서 오늘 몇 개월 만에 오셨어요?
주사 났어. 사 개월?
사 개월만 오셨는데 뼈가 아까 하였었죠?
예.
음, 괜찮았죠?
괴사됐다 그랬죠.
오늘, 오늘 엠알 찍어봤잖아요.
네.
어때요?
오, 깨끗해요.
다 없어졌죠.
저쪽 오른쪽 거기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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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사실은 연골이 어, 연골 때문에 아팠다면은 이거 인공관절을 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아팠던 거예요.
음, 해야 되는데 뼈 때문에.
예.
음.
근데 보통은 이렇게 연골도 손상되고 뼈가 죽어 있으면 다 인공관절 권하거든요. 근데 본인은 어머니 지금 뭐, 뭐 통증 어때요?
예, 예. 없어요.
한번 걸어보세요, 한번. 잘 걸으시죠?
어, 예, 좋아요.
다시 한번 걸어보세요. 저번에는 잘 못 걸으셨죠?
예, 못 걸었어요.
어. 저, 그때는 절고 걸으셨잖아요.
통증이 있었어.
예, 앉아보시고 바지 걷어보시고 부기도 없죠?
예, 예, 예. 없어요.
구부려보세요.
부기 없어요.
한번 치료받기 전과 후 어떻게 보세요? 말씀해보세요, 한번.
처음에는 수술 받기 전에는 굉장히 아팠어요. 통증이 심하고 또 병원에 가서 가까운 병원에 가서 그 물 빼는 거 그걸 두 번씩이나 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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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쪽으로 왔는데 수술한 뒤에 하루 만에 입원해 갖고 하루 만에 퇴원하고 그리고는 말짱해요.
음, 음.
지금.
밤에 쑤시고 아프셨죠? 아, 확 쑤시고.
아팠죠. 아, 예.
그리고 특히 이게 뼈가 죽으면 계단 내려갈 때 되게 아프셨죠? 이게 계단 내려갈 때 이렇게 못 내려가시고 하면 이게 옆으로 가고 그랬어요.
아유, 말도 못해요. 못 내려요. 예, 예.
지금은 어떠세요?
아유, 지금은 걸어 다녀요.
아이고, 감사, 감사하고, 이제 하실 일은 근력 운동.
계단도. 아유, 고맙습니다. 예.
예, 그 다리 근육을 키우셔야 되니까, 이제는 자주 안 봐요.
근력 운동. 음, 예, 예, 예.
일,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있다 오시면 되는 건 육 개월 뒤 볼 건데, 어, 다리 근육 근력 운동 하시는 거, 어, 그리고 실내 자전거 타는 거 있잖아요.
예, 예. 예, 근력 운동.
그걸 해보세요.
예, 실내 자전거. 러닝은 안 되죠.
러닝은 살살, 살살, 살살.
살살.
예, 이렇게 해보시고.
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
만족하세요?
아유, 좋죠.
아이, 제가 감사해요.
만족해요. 감사합니다.
예, 시간 내서 감사합니다.
<laughs>
너무 감사해요. 이렇게 해주시니까. 실제 환자분이시고, 이렇게 하면 결과가 좋은 게 더 기분이 좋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시간들, 수술실이라든지 이런 현장에서 환자분과 겪는 과정들을 직접 설명하면서 유튜브를 더욱더 알차게 꾸려보겠습니다. 예, 전 진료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